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텍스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스텍스 코인 오늘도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1,665원, 지금 3.5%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다시 한번 스텍스 코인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대응 전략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블랙록과 지금 비트와이즈가 이전에 SEC에 제출했던 현물 ETF 신청서를 수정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SEC는 현재 지금 내년 1월부터 4월 안에 블랙록의 신청을 포함해서 현물 ETF 10건에 대한 심사를 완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동안 SEC가 블랙록이 신청한 ETF를 발령한 경우가 단한 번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지난 8월 법원이 SEC가 그레이스케 ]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거부한 것이 행정절차법 위반이다 라고 이렇게 판결한 점 이런 점 등을 근거로 내년 1월 초에 SEC의 승인을 기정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의 핵심 원인으로 꼽혔던이 노동시장의 과열 상태가 식어가는 지표가 연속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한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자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죠? 제가 몇달 전부터 하반기에는 코인 강세장이 시작될 거라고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대응 전략에도 최고 목표가 꼭 집어서 알려드렸는데요. 현재 1차 목표가 도달한 상황이고요. 제 대응 전략과 함께 스위칭격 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금리이나 정망과 함께 현재는 7천만원까지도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만큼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지금 불장인 시장에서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새벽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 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 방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줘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